펭하, 이집트 최고의 고대 유물 피라미드를 보러 간다.
Yes!
어머, 펭수가 피라미드 구경을 왔군요. 저 멀리 떨어진 두 개의 피라미드를 가까이 가서 구경하려고 하는데, 아, 피라미드를 지키고 있는 경비 쪼코가 있군요. 응? 유물을 훼손할까봐 안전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Yes!
멀리서 구경만 할 수 있어요. 아이, 비행기 타고 멀리서 왔는데 말이야. 나랑나와 함께하는 쪼물락 코딩블록은 코딩블록 교육이 필요한 우리 친구들에게 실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작되는 코딩 교육 컨텐츠입니다. 모든 영상은 우리 쪼코와 함께하고 내용은 쪼코와 함께하는 코딩 놀이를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다 만들어 보는 거예요.
Yes!
나랑나와 함께 코딩 전문가가 되어 봅시다. 어머, 오늘은 처음으로 펭수 피규어가 쪼코와 함께하네요. 펭하! 오늘 코딩학습 새로운 블럭이 등장하는데요. 만약에 전방 센서를 달아주면, 만약에 앞에 뭔가가 있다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이용해 볼 거예요. 앞에 펭수가 이렇게 서 있죠. 쪼코가 펭수에 가까이 왔을 때 앞에 뭔가가 있네 확인이 되면 방구 소리를 내면 어떨까요? 시작에 이동하기를 붙여주고 앞으로 한번 갈 거예요. 펭수가 앞에 있는지를 체크하려면 만약 블럭을 붙여주고 전방 센서, 앞에 뭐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블럭이에요.
Yes!
만약에 펭수가 있어! 그러면 소리를 낼 건데 무슨 소리요? 방귀 소리요. 아, 만약 블럭도 반복하기처럼 이런 모양이네요. 이렇게 가로가 열렸다는 건 가로를 닫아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만약에 가로를 닫아주고 쪼코가 펭수를 인식하고 방구 소리를 잘 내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Yes!
와! 성공! 아, 뭐야? <laughs> 이번엔 기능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펭수가 있으면 LED를 켜줄 거예요. LED 칼라는 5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LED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Yes!
펭수를 옆으로 치워주면 더 잘 보여요. 기능이 너무 재밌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종이 피라미드는 쪼코와 함께하는 코딩놀이 교육 자료에 들어있었던 만들기 재료예요.
아까처럼 피라미드를 마주치면 다시 뒤돌아서 가는 걸 넣어볼게요. 만약 전방에 무엇인가가 있다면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고 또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뒤를 돌게 되는 거죠.
Yes!
그리고 피라미드에 이상이 없다는 소리를 내줄 거예요.
Yes!
어떤 소리가 좋을까요? 지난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다이얼 블럭을 딱 붙여서 사운드는 25번 웃음소리로 할게요. 문제가 없다는 뜻이죠. Go! 오! 뭔가가 앞에 서 있는 것을 감지하자 오른쪽으로 한 번 돌고 또 한 번 돌아서 뒤를 돈 다음 <laughs> 하고 웃었죠. 피라미드 오늘도 문제 없음. 이번엔 펭수를 따라오는 쪼코를 만들 건데요.
You what?
만약에 앞에 무엇인가가 있다면 앞으로 이동하세요. 만약을 또 닫아주고요. 근데 한 번만 간단 말이에요. 쪼코가 뒤로 물러나게 되면 그 상태로 멈추는데 이거를 계속 따라가도록 만약 위에다가 반복하기를 붙여줄 거예요.
Yes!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반복을 할 거예요. 만약에 앞에 뭔가가 있다면 앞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다시 반복하기로 돌아가서 아직도 앞에 뭔가가 있다면 또 앞으로 갈 거고요. 계속 계속 반복이에요.
헐.
쪼코가 잘 도망갈 수 있을까요? 자, 쪼코 앞에 펭수를 놓고 Go! 오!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여러분 보이세요? 오, 따라온다! 계속 따라와요! 오, 오, 신기하다!
Yes!
앞에 뭔가가 있으면 따라오고 치우면 멈춰요. 또 앞에 갖다 대면 와, 따라와!
Wow.
아니, 이거 자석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진짜 재밌다.
Yes!
이번에는 지금 앞으로 따라왔는데 뒤로 도망가게 해볼까요? 될까요? 진짜 재밌다. 시작이에요. 펭수가 가까이 갑니다. 뒤로 갑니다. 뒤로 도망갑니다. 오, 너무 재밌어. 그리고 펭수를 치우면 멈추죠. 근데 또 가까이 가면 오! 와, 성공! 와, 오늘 학습 어땠어요? 저 개인적으로 만약 블럭을 사용한 것도 너무 좋았는데 이 전방 센서를 이용하니까 제일 재밌었던 학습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가 됐을 때 도망가기도 하고 따라오기도 하고 마치 쪼코가 살아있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다음 시간도 또 기대가 됩니다. 이 만약 블럭을 이용해서 전방 센서가 아니라 빛 센서를 이용해서 더 특별한 학습 놀이를 해볼 수 있거든요.
Wow.
빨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럼 오늘은 안녕!
팽하! <laughs> 나랑나와 함께하는 쪼물락 코딩블록은 코딩블록 교육이 필요한 우리 친구들에게 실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작되는 코딩 교육 컨텐츠입니다. 모든 영상은 우리 쪼코와 함께하고 내용은 쪼코와 함께하는 코딩 놀이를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다 만들어 보는 거예요.
Yes!
Wow.
나랑나와 함께 코딩 전문가가 되어 봅시다.